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역사는요. 바로 중국 서진, 시진 시대를 아주 그냥 뿌리채 흔들었던 사건이죠. 팔왕의 난입니다.
네, 팔왕의 난 정말 피바람이 불었던 시기죠.
저희 손에는 역사서 진서 오십구 권의 기록이 들려 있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음.
어떻게 보면 황실을 지키려고 만든 제도가 오히려 내전의 불씨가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 핵심 원인이 뭔지 한번 파헤쳐 보는 거죠.
도대체 왜 황제의 그 피를 나눈 친족들이 여덟 왕들이 서로에게 칼을 겨눴을까요? 자, 진서 기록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 복잡하게 얽힌 비극의 실타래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네. 근데 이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서진 왕조가 왜 이런 제도를, 그러니까 황족 왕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제도를 만들었는지 그 배경부터 알아야 해요.
서문을 보면 그 힌트가 나오는데요. 이전 왕조들의 실패 사례가 있어요. 예를 들면 주나라, 제후들이 너무 강해서 통제가 안 됐잖아요.
네, 그렇죠. 봉건제의 한계였죠.
그리고 진시황은 아예 황족을 배제해버렸고요. 그러다 보니 황제가 좀 고립되는 문제가 있었고,
혼자서는 힘들죠, 아무래도.
또 조조의 위나라 같은 경우는 황족에게 그냥 이름뿐인 명예직만 주고 실권을 안 줬어요. 그러니까 뭐 있으나 마나한 존재가 된 거죠.
아, 그러니까 그 모든 문제점들을 다 피하고 싶었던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황족 왕들한테 강력한 군사력, 또 행정권 이런 걸 줘서 황실을 딱 지키는 아주 튼튼한 울타리, 번병이라고 하죠, 그걸 로 삼으려고 했던 겁니다.
황실을 지키는 강력한 울타리라, 이야, 구상은 정말 이상적이었던 것 같은데요. 근데 현실은 왜 그렇게 어, 다르게 흘러갔을까요? 진서 서문의 지적이 아주 날카롭다고 하셨는데.
그렇습니다. 정말 핵심을 찌르는데요. 맡긴 사람을 잘못 골랐고 임무를 준 방식이 틀렸다. 그러니까 부탁 실소, 수임 괴방이라고 딱 적혀 있어요.
사람과 방식의 문제다.
네. 황족에게 힘을 주긴 줬는데 누구한테 어떤 권한을 얼마나 줄지, 또 공을 세우면 상을 주고 잘못하면 벌을 주는 그런 기준이 명확하지 않았던 거예요. 일관성도 없었고.
아, 좀 주먹구구식이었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능력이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 야심이 너무 과한 인물에게 막강한 권력이 가기도 하고 상벌이 공정하지 못하니까 불만이 쌓이고.
음, 그러면 왕들이 울타리는커녕
네, 서로의 권력을 탐내고 시기하고 결국엔 대립하는 구도가 딱 만들어져 버린 거죠.
결국 시스템 자체보다는 운영상의 실패, 사람과 방식의 문제였다. 아, 이 불안정한 기반 위에서 결국 첫 번째 비극이 터지는군요. 서진 무제 사마염이 죽고 나서요?
네, 맞습니다.
어린 혜제가 즉위하고 외척 양준이 권력을 딱 잡으니까 황후 가씨, 가난풍이라고도 하죠. 이 가황후가 엄청 불만을 품어요.
가황후요? 야심이 대단했던 인물로 알려져 있죠?
그렇죠. 그래서 가황후가 무제의 아들이자 또 용맹하기로 소문났던 초왕 사마위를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양준을 제거하게 만들죠.
일단 외척 제거라는 명분은 있었네요.
네, 거기까지는 명분이 있었는데 가황후는 여기서 멈추질 않아요.
어, 그럼 가황후의 다음 타겟은 누구였어요? 그리고 사마위는 어떻게 되나요?
가황후는 당시 조정의 원로였고 섭정역결 비슷하게 하던 여남왕, 사마량이랑 태보 위관까지 제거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이 사람들은 무제의 숙부뻘되는 종친이고 또 명망 높인 대신들이었는데.
근데 왜요? 자기 권력에 방해가 된다고 본 건가요?
그렇죠. 자기 마음대로 권력을 휘두르는데 걸림돌이 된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또다시 사마위한테 거짓 조서를 밀어요. 이들을 죽이라고.
또 사마위를 이용하는군요.
네. 사마위는 이게 황후의 명령이니까 또 황제의 뜻이라고 믿고 충실히 따랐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음, 이용만 당하고 버려집니다. 토사구팽이죠.
아, 진짜 이용만 당하고 버려진 거군요. 진서의 그 사마위의 마지막 순간이 꽤 자세하게 나와 있다고 들었어요.
네, 정말 비극적입니다. 사마량이랑 위관을 제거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가황후가 갑자기 태도를 싹 바꿔요. 그러면서 사마위가 조서를 위조했다, 이런 누명을 씌웁니다.
와, 진짜 너무하네요.
스물한 살의 젊은 사마위가 처형장으로 끌려가서 죽기 직전에요. 품속에서 푸른색 종이로 된 조서, 청지조라고 하는데 이걸 꺼내서 관리들한테 보여주면서 막 외쳤다고 해요.
뭐라고 외쳤는데요?
내가 조서를 받고 나라를 위해서 역적을 제거했는데 이제 도리어 내가 죄인이 되었으니 이보다 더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뭐 이런 내용이었겠죠. 그 모습을 본 관리들까지도 눈물을 흘렸다고 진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휴, 스물한 살에 너무 안타깝네요. 이 사건이 결국 황족들 사이에 불신과 유혈극의 시작을 알린 셈이군요.
네, 아주 충격적인 신호탄이었죠.
가황후라는 한 사람의 야심 때문에 주요 황족 둘이 죽고 또 다른 황족 하나가 죽음으로 내몰리고 정말 본격적인 혼란의 문이 열린 거네요.
그럼 이 공백을 파고든 다음 주자는 누구였나요? 바로 조왕, 사마륜입니다. 이 사람은 무제의 숙부뻘 되는 인물인데요. 사실 이전부터 평판이 좀 안 좋았어요. 탐욕스럽고 무능하다, 뭐 이런 평가를 받던 인물입니다.
그런 인물이 어떻게 권력을 잡죠?
처음에는 가황후랑 결탁해서 권력을 좀 키우려다가 나중에는 그 가황후마저 폐위시켜버립니다. 심지어 황태자까지 살해하고요.
헉, 황태자까지요?
네. 그리고는 결국 조카인 혜제를 태상왕으로 밀어내고 자기가 황제 자리에 딱 오릅니다. 건시라는 연호까지 새로 만들어서요. 이건 뭐 명백한 찬탈이죠.
와, 황제 찬탈이라니 상황이 진짜 막장으로 가네요. 근데 무능하다고 평가받던 사람이 어떻게 황제 자리까지 오른 걸까요? 그의 통치는 어땠다고 진서는 기록하고 있나요?
사마륜 본인은 좀 무능했지만 그 심복 중에 손수라는 아주 교활한 인물이 있었어요. 사실상 이 손수가 국정을 완전 농단하면서 전횡을 휘둘렀죠.
아, 배후 세력이 있었군요.
네. 이 사람들이 관직을 막 돈 받고 팔아넘기고 매관매직이죠. 온갖 아첨꾼들, 간신배들이 조정에 그냥 넘쳐났다고 합니다.
정말 기강이 말이 아니었겠네요.
그렇죠. 진서의 당시 상황을 비꼬는 아주 유명한 기록이 하나 남아있어요. 담비꼬리가 모자라서 개꼬리로 대신한다. 초부족 구이속이라고요.
담비꼬리가 모자라 개꼬리로 대신한다. 그게 무슨 뜻인가요? 좀 설명해 주시죠.
아, 그게 뭐냐면요. 당시에 고위 관리들은 관모에다가 담비꼬리 털 장식을 달았어요. 그게 신분의 상징이었죠.
네네.
근데 사마륜이랑 손수가 허도 관직을 남발하니까 그 귀한 담비꼬리 털이 부족해진 거예요. 그래서 급기야는 개꼬리 털이라도 구해다가 대신 달았다는 거죠.
와, 개꼬리 털을요?
네, 그러니까 조정의 권위나 기강이 얼마나 땅에 떨어졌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신랄한 풍자입니다. 뭐 이런 상황이니 다른 왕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반발이 엄청났겠군요. 이때 약간 구원투수처럼 등장한 인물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제왕 사마경입니다. 무제의 조카뻘 되는 인물인데요. 사마륜의 찬탈에 아주 분노해서 군사를 일으킵니다.
혼자서요?
아니요, 혼자는 아니고요. 하간왕 사마옹, 성도왕 사마영 같은 다른 유력한 왕들이랑 연합을 해요. 그래서 결국 사마륜하고 손수 일당을 몰아내고 해제를 다시 복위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오, 드디어 영웅이 등장했네요. 그럼 이제 좀 나라가 안정이 되나 싶었을 텐데 사마경은 어땠나요?
아, 안타깝게도요. 권력이라는 게 참 사람을 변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진서 기록을 보면 사마경 역시 권력을 잡자마자 교만해졌다고 나와요.
또요. 아.
네, 대사마, 다해사마라는 최고위직에 오르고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면서 사치와 향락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자기 저택을 궁궐보다 더 화려하게 짓고 정사는 뒷전이고 맨날 연애만 즐겼다고 해요.
허. 심지어 황제에게나 주어지는 특별한 영예, 그 구석까지 받으려고 했다면서요?
맞아요. 구석, 그게 수레와 말, 의복, 악기, 뭐 붉은 칠을 한 문, 호위병 이런 아홉 가지 특별 하사품인데요.
신하로서는 최고의 영예죠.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상 황제의 다음 가는 권위를 상징하는 거라 보통은 찬탈을 노리는 권신들이 탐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마경이 이걸 원했다는 것 자체가 그의 교만함과 야심을 보여주는 거죠.
아, 그 구국의 영웅이 변질된 거네요.
네. 그래서 남양 출신의 선비 정방 같은 충신이 목숨 걸고 간언을 해요. 권력은 오래 누리기 어렵고 교만은 반드시 화를 부른다고.
근데 사마경이 듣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간언하는 사람을 처벌하기까지 했죠.
아이고, 결국 그 충고대로 된 건가요?
네, 정방의 충고는 결국 현실이 됩니다. 사마경의 독주는 또 다른 왕들의 반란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이 됐죠.
구국의 영웅이 다시 혼란의 원인이 되다니 정말 아이러니하네요. 이번에는 그럼 누가 나섰습니까?
이번에는 장사왕 사마예입니다. 이 사람은 혜제의 이복 동생인데요. 키도 크고 용맹하고 또 선비들을 존중해서 평판이 꽤 좋았던 인물이에요.
어, 이번엔 좀 괜찮은 인물인가요?
네, 사마예는 제왕 사마경의 폭정을 막는다, 이런 명분을 내걸고 궁궐 안에서 기습적으로 군사를 일으킵니다.
궁궐 안에서요? 와, 정말 대담한데요.
그렇죠. 처음에는 하간왕 사마옹이랑 성도왕 사마영도 사마예를 지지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고요.
성공했나요? 그 거사는?
네, 불과 백여 명의 병력으로 시작했다고 하는데 황제를 확보하고 국문을 딱 걸어 잠근 뒤에 사마경의 군대랑 아주 치열한 시가전을 벌여서 승리합니다. 삼 일 동안 전투를 벌여서 사마경을 사로잡고 처형했죠.
와, 대단하네요.
진서 기록을 보면 화살이 막 황제가 있는 곳까지 날아들 정도로 전투가 아주 격렬했다고 해요. 사마예의 용맹함과 결단력이 정말 돋보이는 장면이죠.
또 한 번의 반란이 성공했군요. 그런데, 어? 제 기억으로는 사마예의 운명도 그렇게 순탄치 않았던 것 같은데요. 지지했던 다른 왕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된 거죠?
아, 여기서 또 비극적인 반전이 일어납니다. 말씀하신 대로 하간왕 사마옹과 성도왕 사마영, 이 두 왕은요, 처음부터 사마예가 사마경에게 패배하기를 은근히 바랐어요.
네. 왜요?
사마예가 너무 강해지는 걸 경계했던 거죠. 자기들 세력에 위협이 될 거라고 본 거예요. 근데 예상과 달리 사마예가 이겨버리니까 이번에는 그들이 태도를 싹 바꿔서 연합해서 사마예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와, 진짜 끝없는 배신과 암투네요. 명분은 또 뭘 내세웠나요?
뭐 사마예가 황제 옆에서 권력을 독점하려고 한다, 이런 명분이었지만 실상은 그냥 또 다른 권력투쟁이었죠.
사마예는 어떻게 저항했습니까?
사마예는 수도 낙양에서 이들의 대군에 맞서서 몇 달 동안이나 정말 필사적으로 싸웠습니다. 숫자는 훨씬 불리했지만 워낙 용병술이 뛰어나서 여러 차례 적의 공격을 물리쳤다고 진서는 전하고 있어요.
어, 버텨냈군요.
그런데 결국 내부의 배신으로 무너집니다.
또 배신인가요?
네, 이때까지 약간 관망하던 동해왕 사마월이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사마옹, 사마영편에 가담해서 성 안에서 사마예를 딱 체포해버립니다.
아, 동해왕 사마월, 이 사람이 결국 최후의 승자가 되는 그 인물이죠?
맞습니다. 바로 그 인물이죠.
배신으로 체포되었군요. 그럼 사마의 최후는 어땠나요? 아까 진서 기록이 특히 끔찍하다고 하셨는데.
네, 그 진서 오십구 권에 기록된 사마의 최후는 팔왕의 난 전체를 통틀어서 아마 가장 잔혹한 장면 중 하나일 겁니다. 하간왕 사마옹의 부하장수였던 장방, 장팡이라는 자가 사마예를 넘겨받아서 음, 불에 태워 죽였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네. 불에 태워 죽였다고요?
네, 자의사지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말 그대로 산채로 불에 구워 죽였다는 뜻입니다.
아, 세상에.
어제 그의 그 고통스러운 비명소리가 사방에 울려 퍼졌고 그걸 지켜보던 병사들조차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당시 그의 나이가 스물여덟이었습니다.
스물여덟. 산채로 불태워 죽이다니. 아, 정말 인간이 어디까지 잔인해질 수 있는지 같은 황족끼리 벌어진 일이라고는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그럼 이제 남은 왕들은 누구인가요?
이제 무대는 성도왕 사마영, 하간왕 사마옹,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최후의 승자, 동해왕 사마월, 이 세 명의 각축전으로 넘어갑니다. 이 시기부터는 내전이 정말 더욱 격화되고 황제는 그냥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신세가 돼요.
이 마지막 세 왕의 경쟁은 어떻게 전개되었나요? 특히 그 성도왕 사마영은 한때 황태제까지 오르면서 가장 유력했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성도왕 사마영은 한때 이십만 대군을 거느리고 황제의 동생, 즉 황태자의 지위까지 올랐어요. 권력의 정점에 서는 듯했죠. 자기 근거지인 업, 어로 수도로 옮기려고 시도까지 했으니까요.
야, 야심이 대단했네요.
근데 그 역시 권력을 잡으니까 교만해지고 사치에 빠지고 뭐랄까 민심을 돌보지 않았어요. 결국 세력을 잃게 됩니다. 여러 세력의 공격과 또 내부 반란으로 막 쫓겨다니는 신세가 되었다가 결국엔 부하에게 배신당해서 살해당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습니다.
또 배신. 하, 그럼 하간왕 사마옹은 어땠습니까? 그 사람은 장안을 기반으로 꽤 오랫동안 버텼던 것 같은데요.
네, 하간왕 사마옹은 관중 지역, 그러니까 장안 일대를 근거지로 삼아서 오랫동안 권력을 유지하려고 애썼습니다. 황제를 자기 통제하에 두기도 했었고요. 하지만 그 역시 동해왕 사마월과의 경쟁에서 결국 밀려나고 끊임없이 권력을 탐하다가 몰락합니다.
최후는 어땠나요?
나중에는 사면을 받고 조정으로 향하던 중에 경쟁 관계에 있던 남양왕 사마모라는 사람이 보낸 자객에게 목이 졸려서 살해당합니다. 그의 세 아들도 이때 함께 죽임을 당했죠.
아, 비극적이네요. 결국 최후의 승자는 동해왕 사마월이었군요. 그가 권력을 잡았을 때는 이미 나라가 거의 뭐 만신창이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동해왕 사마월은 다른 경쟁자들을 다 제거하고 서진의 실권을 완전히 장악했죠. 하지만 그가 마주한 현실은 정말 십수년간의 내전으로 완전히 피폐해진 나라였습니다. 국고는 텅 비었고 백성들은 도탄에 빠졌고 국경 밖에서는 북방과 서방의 이민족 세력들이 호시탐탐 중원을 노리고 있었죠.
내부적으로도 문제가 많았다고요?
네, 사마월 자신도 권력을 독점하고 반대파를 숙청하는 과정에서 원한을 많이 쌓습니다. 특히 황실을 지키던 근위 세력마저 자기 측근으로 다 교체하면서 내부 갈등을 더 키웠죠.
그런 상황에서 결국 이민족의 침입까지 본격화된 건가요?
네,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것이 사마월이 석륵 같은 북방 민족 세력을 토벌한다, 이런 명분으로 대군을 이끌고 수도 낙양을 비우게 됩니다.
아, 수도를 비우다니 위험한 판단 아니었을까요?
그렇죠. 근데 원정 도중에 그만 병으로 사망하고 맙니다.
원정 중에요. 허.
네, 그의 죽음은 서진에게는 정말 치명타였습니다. 지도자를 잃은 사마월의 군대는 완전히 혼란에 빠졌고요. 결국 석륵이 이끄는 갈족 군대에게 괴멸적인 패배를 당합니다.
아, 군대가 무너졌군요.
이때 정말 끔찍한 학살이 벌어지는데요. 수십만 명의 병사와 피난민이 학살당하고 사마월군 중에 있던 황족 삼십육 명도 모조리 살해당했습니다.
황족 삼십육 명이요? 한꺼번에요?
네, 그뿐만이 아니에요. 사마월의 최후는 더 비참했습니다.
그의 시신은 어떻게 되었는데요?
그 석륵이 패잔병들 사이에서 사마월의 관을 찾아내서는요. 천하를 어지럽힌 장본인이 바로 이자다, 이렇게 외치면서 그 관을 불태워 버렸다고 합니다.
와, 관까지 불태워버리다니?
네, 최후의 승자였지만 그의 죽음과 함께 서진 왕조의 운명도 사실상 끝난 셈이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흉노족 유연의 아들 유총이 수도 낙양을 함락시키고 황제, 당시 회제였죠. 회제를 사로잡는 그 유명한 영가의난이 발생하면서 서진은 완전히 멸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아, 정말 참혹한 결말입니다. 황실을 지키려던 그 왕들이 오히려 서로 죽고 죽이며 나라를 파멸로 이끌었다는 사실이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진서의 편찬자들은 이 길고 긴 혼란과 비극을 최종적으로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이 모든 사건들에서 그들이 뽑아낸 핵심 교훈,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진서 오십구 권 말미에 붙어있는 사론, 즉 역사가의 평가는 아주 신랄하고 통렬합니다.
그냥 사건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각 왕들의 개인적인 결함, 그리고 그들의 행동이 결국 어떤 파국적인 결과를 가져왔는지를 명확하게 지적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점들을 지적하나요?
뭐 여남왕 사마량의 우유부단함, 초왕 사마위의 경솔함과 포악함, 조왕 사마련의 탐욕과 어리석음, 제왕 사마경의 교만과 사치, 또 성도왕 사마영과 하간왕 사마옹의 그 끝없는 야심과 잔혹함, 그리고 마지막 승자였던 동해왕 사마월의 권력 독점과 불충까지. 이 여덟 왕들의 끊임없는 권력 다툼이 결국 서진이라는 왕조 자체를 무너뜨렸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사태 본질을 딱 꿰뚫는 그런 구절이 있다고요?
네, 아주 인상적인 구절인데요. 누가 이 재앙의 계단을 만들었는가? 지금까지 이뤄지는 장애물을 바로 팔왕이라 할 것이다.
아, 재앙의 계단을 만든 것이 바로 팔왕이다.
네, 이 말은 결국 황실의 굳건한 울타리가 되어주리라 기대했던 그 제도, 그리고 그 중심에 있던 여덟 왕들이 오히려 재앙을 불러온 근원이 되었고 또 후대까지 이어지는 역사의 걸림돌이 되었다는 아주 준엄한 평가인 거죠. 좋은 의도로 시작한 시스템이라도 그걸 운영하는 사람들의 자질이 부족하고 탐욕에 눈이 멀고 또 서로 견제하지 못하는 구조 속에서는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준 사례로 본 겁니다.
오늘 저희는 진서 오십구 권을 통해서 서진시대를 뒤흔들었던 팔왕의 난, 그 전개 과정과 비극적인 결말을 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튼튼한 울타리를 세우려다가 오히려 집을 무너뜨린 꼴이 된 이 역사는요. 참 권력 분배의 어려움, 그리고 견제받지 않는 야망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개인들의 탐욕 문제만은 아니고요. 중앙 권력과 지방 세력, 여기서는 강력한 황족 왕들이었죠. 이둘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하는 아주 구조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구조적인 문제도 크죠.
네, 한번 무너지기 시작한 질서와 신뢰가 어떻게 연쇄적인 파멸로 이어지는지, 또 그 과정에서 개인의 어떤 도덕성이나 능력만으로는 이 거대한 흐름을 바꾸기가 참 어려웠다는 점도 생각해 볼 지점인 것 같아요.
음, 역사의 큰 흐름이라는 게 참 무섭네요.
네, 아마 진서 편찬자들이 굳이 이들의 열전을 한데 묶어서 팔왕이라고 이름 붙이고 그 실패를 이렇게 상세하게 기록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을 겁니다.
팔왕의 난은 벌써 뭐 천칠백여 년 전의 일이지만 권력을 둘러싼 인간의 욕망이나 집단 내부의 갈등 양상 같은 것은 어쩌면 시대를 초월하는 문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런 면이 있죠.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도 있고요.
없이 반복되는 권력투쟁과 리더십의 실패 사례들을 보면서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의 여러 갈등과 문제들에 대해서는 혹시 어떤 통찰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각자 한번 탐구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